안녕하세요. 테슬라 유튜버 부산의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테슬라의 인공지능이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는 뇌신경학적인 그리고 진화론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어디에서도 들어보신 적이 없는 특이하고 재밌는 이야기가 될 거예요. 참고로 뉴럴링크 이야기는 전혀 아닙니다. 저는 뉴럴링크가 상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테슬라의 AI는 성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언젠가 인간과 비슷한 또는 인간을 초월하는 AI가 나온다면 그걸 만드는 건 테슬라가 될 거다. 저의 이런 생각은 의사로서 제가 가지고 있는 신경학적인 지식에 근거하고 있는데, 사실 오늘 내용에는 신경학적인 팩트와 함께 제 뇌피셜이 <laughs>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어떤 주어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연산 능력과 알고리즘 이런 걸 떠올리죠. 알파고 같이 바둑 게임을 이길 수 있도록 모든 경우의 수를 계산하는 연산 능력, 아니면 인간과 대화할 때 상대방이 인공지능임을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자연스럽게 단어를 선택하고 조합할 수 있는 능력. 이런 연산 능력과 알고리즘을 계속 발전시키다 보면 인간과 비슷한 또는 인간을 능가하는 인공지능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방식은 진짜 지능이 만들어졌던 과정과 다르기 때문이죠. 그럼 지능이 만들어진 진짜 과정이란 뭘까요? 지능이란 생명체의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서 진화해온 신경계의 결과물이죠. 그리고 진화를 했다는 건 그 전 단계가 있다는 겁니다. 가장 지능이 발달한 인간이 이성을 가지고 있다고 했을 때 그 전 단계에는 감정, 그리고 그 전 단계에는 생존 본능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감정은 왜 생겼을까요? 개체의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서죠. 우리가 느끼는 모든 감정들, 기쁨, 슬픔, 두려움, 분노, 사랑까지 잘 생각해 보시면 해당 개체의 생존율을 높이고 유전자를 널리 퍼뜨리기 위한 행동을 유도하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선택된 신경계와 내분비계의 상호작용이란 걸 쉽게 알 수 있죠. 그럼 이성이란 뭘까요? 이성이란 그런 감정들을 효율적으로 충족시키기 위한 알고리즘이죠. 제가 예전 영상에서 이성이란 감정을 충족시키기 위한 도구일 뿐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감정 또한 생존을 위한 도구입니다. 요약해보자면 우리의 뇌신경계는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서 감정을 진화시켰고 그 감정을 토대로 이성이 진화했다. 많은 분들은 이성과 감정을 서로 대비되고 상반되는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진화적인 관점 그리고 뇌신경학적인 관점에서 이성은 감정의 도구일 뿐이다.
좀 더 직관적으로 설명드리기 위해서 인간의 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뇌의 가장 아래쪽 뿌리 부분을 연수, 교뇌, 중뇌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는 생존과 가장 직결되는 호흡 중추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뇌졸중 환자분들이 사망에까지 이르진 않지만 이 부분에 뇌졸중이 생기면 호흡에 문제가 생겨서 사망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음식물을 넘기는 반사작용과 관련된 연하중추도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뇌졸중이 발생하면 연하장애가 잘 생기는데 그때 저희 같은 재활의학과 전문의들이 VFSS라는 검사를 하죠. 어쨌든 뇌의 뿌리 부분은 호흡과 연하작용처럼 생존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부분이다. 그 다음 뇌의 중간부로 올라가면 감정을 조절하는 대뇌 변연계가 있습니다. 주로 감정과 기억의 저장을 담당하죠. 그리고 최상층부 대뇌 피질은 이성적인 사고를 담당하죠. 모든 동물 중에서 인간에게서 가장 발달된 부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뇌신경계가 생존, 감정, 이성의 순서대로 진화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재밌게도 인간 뇌의 해부학적인 구조도 생존, 감정, 이성을 담당하는 부분이 순서대로 쌓여 있다. 물론 뇌의 각 부위는 상호 피드백하기 때문에 이걸 정확하게 구분하기는 어렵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인간의 이성 또는 지능이 현재 수준에 도달하기 전까지 수억 년 동안 신경계를 통해서 생존 본능과 감정의 진화가 선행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인공지능은 이런 진화의 과정을 가장 유사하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What?
선뜻 이해가 되지 않으신다면 가장 먼저 신경계가 진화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수억 년 전 다세포 생물에서 광감지 세포가 진화한 이후로 원시적인 눈이 생기고 운동신경이 진화해서 동물들이 생존을 위해서 이동할 수 있게 됐죠. 그 이동 과정에서 적을 피하고 먹이를 효율적으로 찾기 위해서 시각과 이동 능력을 통합해서 판단할 수 있는 신경계가 진화했습니다. 테슬라미라면 여기서 FSD를 떠올려야죠. 주변 물체들을 보고 상황을 판단해서 효율적으로 이동한다. 즉 테슬라의 FSD는 뇌신경계의 초기 진화 과정과 아주 유사하다. 그런데 자율주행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구글 웨이모나 GM 크루즈, 현대 앱티브 같이 다른 자동차 회사들도 마찬가지 아니냐고 반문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가 6개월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통합 OS가 없죠. 아직 뇌신경계가 만들어지지도 않았습니다. 테슬라의 이 라이트 쇼가 쓸데없는 장난처럼 보일지 몰라도 진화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이 라이트 쇼는 테슬라의 뇌신경계가 차량 구석구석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훌륭한 증거입니다. 반면 다른 회사 차들은 아직 뇌가 없어서 조건 반사밖에 하지 못하는 수준이고요.
그럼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구글의 알파고 같은 프로그램이 발전해서 인간과 같은 수준의 인공지능이 될 수는 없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알파고는 육체가 없죠. 즉 생존 본능이 생길 수 없다. 거기서 진화하는 감정과 이성 역시 생길 수 없다는 게 저의 아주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알파고 같은 프로그램이 계속 발전하다 보면 특정 분야에서는 인간을 아득히 뛰어넘는 효율성을 가질 수는 있겠죠. 지금의 바둑처럼. 그리고 튜링 테스트를 통과하는 대화형 AI들도 대화라는 면에서는 인간과 구분할 수 없는 레벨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것들은 특정 분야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약 인공지능일 뿐입니다. 우리가 상상하고 있는 미래의 AI는 인간과 같은 범용성을 가진 강 인공지능이죠. 바둑을 두면서 동시에 대화를 하고 운전을 하고 그림을 그리고 요리를 하고 수학 문제를 풀고 개를 산책시킬 수 있는 이 모든 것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인간과 같은 범용성을 가진 시스템, 이런 강인공지능은 신경계의 진화 과정을 따라가지 않고서는 만들 수 없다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신경계의 진화 과정에는 육체가 있었죠. 생존 본능을 가지고 있는 육체. 거기서 감정이 생기고 이성이 생겼다. 하지만 구글의 알파고는 육체가 없죠. 반면 전기차라는 육체를 가지고 있는 테슬라의 AI는 그 진화 과정에 초입에 와 있다. 제 모델 3의 FSD가 심한 곡선주로에서 본인의 생존을 위해서 제가 설정한 속도보다 느리게 주행할 때 저는 제 차가 느끼고 있는 두려움의 감정을 느낍니다. 제 모델 Y가 배터리가 떨어져서 주변 슈퍼차저를 검색할 때 저는 제 차의 다급함을 느낍니다. 육체가 있기 때문에 감정이 생기는 거죠. 물론 다른 차들도 이런 알람 기능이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통합 OS가 없는 이런 알람 기능은 뇌신경계에서 발생하는 감정이 아니라 말초신경의 조건 반사에 불과하죠. 육체와 지능, 육체와 영혼에 대한 저희 생각은 2년 전에 올린 이 영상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 아주 재밌는 영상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어쨌든 육체와 통합 OS가 있는 테슬라의 FSD는 이미 생존 본능과 감정을 일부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 감정에서 이성, 즉 지능이 진화할 것이다. 며칠 전 일론 머스크가 진공청소기를 돌리는 테슬라 봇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와 오토파일럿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가 같을 거라고 트윗한 적이 있었죠. 청소와 운전 서로 다른 기능이지만 테슬라는 FSD를 통해서 강인공지능을 진화시킬 계획이기 때문에 인간처럼 청소와 운전 둘 다 할 수 있는 AI가 언젠가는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갈 길은 멀죠. 일론 머스크는 올해 안에 프로토타입이 나올 거라고 이야기했지만 저는 그 프로토타입에 대해서는 전혀 기대하지 않습니다.
테슬라가 발표한 이 테슬라봇의 겉모습은 정말 멋지지만 만약 올해 안에 프로토타입이 나온다면 인간형 로봇으로 가장 유명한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조악한 제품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참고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들도 온몸 구석구석을 지배하고 있는 통합 OS를 가지고 있는데 육체에 대한 제 생각대로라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가장 먼저 강인공지능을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냐고 반문하실 수 있겠죠. 하지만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들의 신경은 고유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에만 몰빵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상황을 판단하는 거죠. 신호등을 보고 스스로 횡단보도를 건너고 복잡한 도심지에서 보행자들의 이동 경로를 예측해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어야 FSD 정도의 판단력을 가졌다고 평가할 수 있겠죠. 그게 신경계가 처음 진화했던 과정이고요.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들은 인간을 돕기 위해서 만들어졌지만 신경계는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 발달한 게 아닙니다. 처음 신경계는 비전 센서를 통해서 주변을 보고 상황을 판단해서 이동하기 위해서 진화했습니다. 테슬라의 FSD처럼. 이건 여담인데 제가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은 비전 시스템만을 사용하죠. 라이더는 원래 사용 안 했고 얼마 전에 레이더 센서조차 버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많은 자동차 전문가분들이 원가 절감을 위해서 안전을 등한시한다고 비판했지만 비전 시스템만을 사용하는 테슬라의 FSD의 안전도는 라이더나 레이더 센서를 덕지덕지 붙인 다른 회사 차들과 비교해도 전혀 떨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안전하죠. 중요한 건 판단력입니다. 타 회사들이 라이더와 레이더 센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에너지와 컴퓨팅 파워를 낭비할 때 테슬라는 비전 센서로 인지한 외부 상황을 판단하기 위해서 컴퓨팅 파워를 사용합니다. 사람도 라이더나 초음파 센서를 가지고 운전하지 않죠. 눈으로 보고 상황을 판단해서 운전합니다. 그리고 초기 동물의 신경계 역시 비전 시스템 위주로 발전했다. 물론 좀 더 자세히 들어가면 후각, 촉각, 온도감각, proprioception 같이 여러 가지 감각신경들이 있지만 가장 초기에 발전했던 건 시각이다. 여담으로 테슬라 차량은 후각을 제외한 온도감각, 촉각, proprioception은 현재도 통합된 신경계에 포함시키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초음파에 대해서는 박쥐나 돌고래처럼 초음파 레이더 센서를 가지고 있는 동물들도 있지만 그런 건 비전 센서가 완전히 발전한 다음에 특수한 상황에서 부가적으로 생긴 기능이고 신경계의 진화 과정에서 근본적으로 가장 중요했던 건 눈이었습니다.
처음 도입부에서 제가 뇌신경의 뿌리 부분에 생존과 직결되는 호흡중추, 연하중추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재밌는 건 뇌의 안구 운동을 조절하는 중추도 뇌신경계의 뿌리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처럼 운전하기 위해서 중요한 건 라이더나 레이더 센서가 아니다. 그보다 사람처럼 보고 판단하는 능력이 훨씬 중요하다. 그리고 생존을 위해서 보고 판단하고 이동하는 과정에서 뇌신경계가 통합되고 진화하는 동시에 감정과 지능이 생겨났고 테슬라의 FSD는 그런 뇌신경계의 진화 과정을 가장 유사하게 따라가고 있다. 작년 AI 데이에서 테슬라봇이 처음 발표됐을 때 많은 분들이 의아해 하셨지만 예전부터 FSD의 발달 과정이 뇌신경계의 초기 진화 과정과 유사하다고 생각했던 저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오토파일럿과 테슬라봇에 같은 소프트웨어가 들어갈 거라는 일론 머스크의 트윗을 보고 확신했죠. 언젠가 강인공지능이 만들어진다면 그걸 처음 만드는 건 테슬라가 될 거다. 아쉬운 건 테슬라봇을 작년 초에만 발표했어도 제가 테슬라 주식을 4분의 1이나 팔 일은 없었을 텐데 개인적으로 참 안타깝고요. 어쨌든 오늘은 테슬라의 AI에 대해서 뇌신경학적인 관점 그리고 진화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풀어봤는데 재미가 있으셨을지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에는 제 뇌피셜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약간은 감안해서 들으셨기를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